안녕하세요, 정연우입니다. 지금 스터디 원들하고 오늘 독백 촬영이 있어서 연습을 끝내고 혼자 연습실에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 캐스팅 디렉터 분께서 드라마 새로 들어가는 것 때문에 기존에 있던 연기 영상 말고 자유연기랑 독백 영상을 새로 찍어서 보내달라고 해서 촬영을 하다가 21년도 새해 이벤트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도 자유연기와 독백 영상 그리고 프로필 사진까지 한 번에 촬영을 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장소는 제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될 거고요. 자기소개와 자유연기를 1시간 정도 촬영을 하고 프로필 사진 두 컨셉을 1시간 정도 촬영을 해서 한 분당 2시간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되고 프로필 있으시면 가지고 와서 보여주셔도 되시고요. 이번에 하는 이벤트는 경력이 많으신 분보다는 아직 프로필이 없거나 연기 영상이 없으신 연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 혹은 배우 지망생, 연극영화과 학생들 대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배우분들 되게 힘들다는 말을 주변에서 많이 듣고 있어가지고 제가 하는 이벤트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1월 달에는 제가 단편 영화 촬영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려울 것 같고, 밑에 적혀있는 이메일로 프로필이 있으면 프로필, 일상 사진 같은 것들 보내주시면은 2월 초중에 확인을 하고 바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평소에 저한테 궁금하셨던 거나 아니면 연기를 하면서 어려웠던 것들, 드라마나 영화 궁금한 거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저번에 사진 촬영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 그 사진 결과물만 보여드렸었는데 그 만들어지는 과정 같은 것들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구독자분이 계셔가지고 이번에 지원을 하시는 분은 연습실에 오셔서 미팅하는 것과 연기 영상을 찍으면서 코멘트하는 것, 이런 과정들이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시는 분들이 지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과정들을 통해서 더 많은 배우 지망생들이 또 잘 준비를 해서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촬영을 하는 거는 전부 전문적인 장비를 통해서 퀄리티 있게 촬영을 해드릴 거고요. 촬영하고 편집, 보정 이런 것까지 전부 제가 맡아서 해드릴 테니까 열심히 잘 준비만 해오시면 됩니다. 제가 하는 프로필 촬영과 연기 영상 제작하는 것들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2월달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